아, 체격 좋은 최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이 바가지 차가 굉장히 많네요.
아, 예, 저희가 올해부터 이제 신화트럭에서 주력으로 하고 있는 바가지 차량이랑 1톤 크레인 고소작업차이기 때문에 수집은 아니고요. 예, 저희들이 이제 항상 이제 이 정도는 보유하고 있어서, 예, 저보고 왜 바가지 차를 수집하냐 하시는 분도 계신데, 일단 기본적으로 오시면은 여러 대를 비교 견적을 하실 수 있게끔 차량을 많이 일단 저희들이 매입을 해놨습니다.
<laughs> 아, 네.
바가지 종류는 이제 거의 바가지 차는 동해 크레인, 동해기계항공에서 나온 동해 930, 950, 1200 바가지, 뭐 15AP, 17AP, 그 다음에 이제 1인 바가지로는 뭐 105라는 장비도 있고요. 그다음 광림에서 나오는 바가지들도 있는데, 일단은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그러면 요 이제 위에 있는 것들부터 해서 종류별로 세워 두신 것 같은데 뭐 차이점이나 뭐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차로 보시면은 얘는 이제 13년도부터 신형 모델이 나온 거고요. 얘는 이제 그 연에 구형 모델이고요. 얘는 13년식에 10만 킬로짜리 950 바가지, 얘는 2009년식에 12만 킬로 950 바가지. 그 다음 짜잔! 얘도 지금 2015년식에 950 바가지. 그리고 얘는 정말 귀한 매물이에요. 17AP라고, 이제 동해기계항공에서 제일 바가지 차 중에 비싸고 높은 고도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바가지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저희가 LG U 플러스하고 KT 쪽에서 차량을 여러 대를 매입을 했어요. 그래서 15년식에 뭐 주행거리는 3만 킬로부터 뭐 15만 킬로, 20만 킬로, 7만 킬로, 5만 킬로 이렇게 종류별로 다양하게 있어서,
그럼 입맛대로 골라가시면 되는 거네요.
그죠? 이제 주행거리가 짧고 이제 그런 차량, 비싼 차량 원하시는 분들과 나는 뭐 화물차 주행거리 의미 없다, 주행거리가 많지만 싸고 괜찮은 차를 구하시는 분들 선호도에 맞게끔 구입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쭈루룩 저희가 매입을 해놨습니다.
대표님, 그럼 950이랑 930은 그 뭐가 차이점이 있나요?
앞에 있는 숫자가 메타수를 의미하는데요. 이제 뭐 9m 정도 작업을 하는 차예요. 근데 930 바가지는 붐대가 조금 950에 비해서는 조금 더 작아요. 근데 사실 예전에는 930을 전부 사용했는데 요즘에는 950을 선호하세요. 이게 뭐 붐이 더 두꺼워서 튼튼하다. 근데 사실 저는 뭐 물론 튼튼하면 더 좋은 거는 맞겠죠.
네네.
그런데 일반적으로 크레인이 1.5톤의 무게를 인양하는 크레인들이 930 크레인, 930 바가지의 붐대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데 얘는 무거운 걸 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사람, 뭐 두 명이 올라가더라도 200km가 안 되겠죠. 불과 100km, 200km의 사람을 태우고 운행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930, 950을 따지지 않고 충분히 사람이 올라갔을 때 위험하지 않게 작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950이 더 비싼 거잖아요.
신차 금액이 300만 원 정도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네요.
네, 300에서 400 정도인데, 그러니까 이제는 뭐 큰 차이가 안 나니까 사람들이 신차를 뽑을 때는 950을 많이 뽑으시죠.
그렇겠죠. 아무래도 안전해 보이니까.
예. 근데 사실 전혀 저는 상관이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다.
왜냐하면 또 작업하는 높이도 똑같고, 그리고 사람 한두 명 탔을 때 뭐 안전성 이런 거는 동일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쪽 뒤쪽으로는 전부 다 930인가요?
네, 여기 쪽으로는 전부 다 930이고 저 끝에도 뭐 950 한 대가 있고요.
아, 저 빨간색이 950인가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저희 이쪽 고소작업차가 이쪽으로 두 대가 또 나란히 서 있어요.
고소 작업차 3.5톤 고소 작업차도
예, 3.5톤 한 대, 2.5톤 한 대, 그리고 또 16년식.
1톤 크레인도 몇 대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그건 저희 이제 1층 주차장에다가 1톤 크레인, 네, 7대 쪼르륵 해놨습니다.
그건 다음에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아, 여기 제가 또 뽐내고 싶은 차, 저희 1.2톤에 21m짜리 고소작업차.
로바스 요거 두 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어제 나갔어요?
한 대 어저께 계약이 나갔어요. 예.
네, 제가 두 대를 본 것 같아서.
고소작업 차량의 차이점을 한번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네네.
여기 보시는 바가지 차량들은 왜 바가지라고 하냐면은 저게 FRP인가 F50인가 절연 바가지예요.
바가지가 달려 있으니까요.
근데 뭐 원래 절연은 전기가 아예 통하지 않는 더 두꺼운 바가지가 있는데 거의 대부분 전기 작업용이고, 얘는 고소작업, 전기 작업도 가능하지만 외벽 청소라든지 간판이라든지 그러기 때문에 저기 바가지 자체를 철바가지로 확장 바가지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예, 그런 좀 용도가 있죠.
네네. 외벽 청소라든가 간판이 있는, 움직임이 더 좋겠네요. 그러면 안쪽에서 짐도 좀 더 많이 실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죠? 그 위에서도 바가지를 넓게 펴서 좀 움직이고 작업할 때 힘도 좀 받고 이런, 예, 맞습니다.
네네. 움직이고 청소용품 같은 것도 올려놓고요. 아, 네. 오늘 바가지 차 설명 감사하고요. 바가지 차가 많아서 한 번에 보러 오시기는 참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차 많이 매입하셔서 좋은 차 많이 안내해 주시고요. 영상도 원하시는 영상 있으시면 말씀하시면 저희가 그 차량에 대한 보는 내용이라 뭐 이런 내용들 촬영을 해 드리겠습니다. 대표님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뭐 항상 열심히 하고 있는 신화트럭이고요. 뭐 차량 구하시거나 뭐 차량에 대한 문의가 있으실 때는 언제든 주저없이 연락 주시면은 정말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도 아는 만큼 아는 걸 모두 알려드리는 신화트럭 최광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감사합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감사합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